자, 파리 올림픽에 참가할 미국 대표팀이 최종 발표가 됐습니다. 총 목록이 41명이었는데 12명으로 추렸고요. 주인공을 차례대로 읊어드리면 뱀 아데바요, 조엘 엠비드, 데빈 부커, 타이리스 할리버튼, 스테픈 커리, 즈루 할러데이, 앤서니 데이비스, 르브론 제임스, 케빈 듀란트, 카와이 레너드, 앤서니 에드워즈, 제이슨 테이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뭐 나이가 많긴 합니다만 그래도 에드워즈나 혹은 뭐 테이텀 같은 영건들도 이름을 올렸고, 올림픽에 처음 출전하는 스테픈 커리와 카와이 레너드의 이름도 눈에 띕니다. 진짜 이 뭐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사실 뭐 즈루 할러데이, 뭐 데빈 부커, 뭐 뱀 아데바요, 2020년 도쿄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들의 면면도 뭐 대단하긴 합니다만 무엇보다도 르브론 제임스, 커리, 듀란트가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채롭고 또 이들의 라스트 댄스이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자, 그래서 2024년 파리올림픽에 출전할 미국 남자 농구 대표팀을 발표했습니다. 자, 미국 대표팀은 총 11번 올림픽에 출전을 해서 10번 올림픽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2004년 그리스 아테네 올림픽을 제외하면 모두 다 금메달이었고요. 또 FIBA 농구 월드컵에서도 3번의 우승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12명 모두 다 뭐 당연히 올스타에 선정이 된 적이 있고, MVP 출신이 4명이고요. 그리고 챔피언 출신이 절반인 6명입니다. 그야말로 뭐 세계 최강이라 부를 만한 그런 미국 국가대표팀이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랜트 힐이 지금 이 managing director인데 미국 대표팀에서 아주 고위 간부로 있습니다. 1996년 애틀란타 올림픽에 또 참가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그랜트 힐이 이야기하기로를 41명 중에 12명 뽑는 거는 뭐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재능 넘치는 선수들을 뽑으려고 하다 보니, 추리를 하다 보니 쉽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자, 그리고 그랜트 힐은 뭐 상대 팀들에 대한 그런 경계심도 늦추지 않았습니다. 올 여름, 그러니까 이번 올림픽에 우리가 맞서야 할 팀에 대해서 무한한 그런 존경과 존중심을 가지고 있고, 농구는 올림픽에 꽂히지 않느냐, 우리 미국 대표팀이 그 농구를 빛내도록 하겠다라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 선수 개개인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스테픈 커리입니다. 스테픈 커리는 FIBA 농구 월드컵에 참가를 해서 두 번의 우승을 차지하긴 했습니다. 2010년과 2014년. 하지만 그 이후로는 뭐 올림픽에는 출전하지 못했죠. 그래서 이번 여름이 올림픽 데뷔 무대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테픈 커리에게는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금메달 사냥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앤서니 데이비스는 2012년 영국 런던 올림픽에 막내로 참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승을 견인하면서 미국 농구 역사상 NBA, NCAA 그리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그런 8명 중에 1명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2014년에는 또 농구 월드컵에서도 금메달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국제 무대에 계속 모습을 뭐 드러냈었잖아요. 그래서 국제 무대에 뭐 줄곧 모습을 드러냈고 오랜만에 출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데이비스의 이런 동기부여도 남다르지 않을까 합니다. 자, 케빈 듀란트는 뭐 올림픽과 떼려야 뗄 수가 없죠. 2012년, 16년, 2020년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만 3개고요. 또 2010년에는 FIBA 농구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었죠. 자, 그래서 뭐 각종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표팀에서 가장 많은 올림픽 득점 435점, 평균 득점 19.8점이고요. 그리고 필드골 성공 개수, 그 다음에 3점 성공 개수, 자유투 성공 개수 모두 다 1위입니다. 총 리바운드는 3위고요. Block shot도 3위, 그리고 경기 출전 수는 전체 4위, 어시스트는 71위로 역시나 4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올림픽을 논할 때 NBA 선수 가운데 케빈 듀란트를 뭐 절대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앤서니 에드워즈입니다. 앤서니 에드워즈는 지난 2023년 농구 월드컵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미국 대표팀의 우승에는 실패했습니다만 평균 18.9득점, 4.6 리바운드, 2.8 어시스트, 1.1 스틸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대표팀의 4위를 이끌었었는데 충분히 국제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음을 증명을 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조엘 엠비드입니다. 조엘 엠비드는 뭐 마크롱 대통령에게 자필 편지를 써서 프랑스 농구를 위해 봉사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프랑스 국적을 획득했는데 본인의 선택은 프랑스가 아니라 미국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파리에서 미국 대표팀의 일원으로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자, 이로써 조엘 엠비드는 그동안 뭐 92년, 96년 거치면서 드림팀, 미국 대표팀에 아주 막강한 빅 맨의 계보를 잇게 됐고요. 미국 대표팀에 아주 큰 힘이 될 건 자명합니다. 자, 그리고 타이리스 할리버튼입니다. 자, 타이리스 할리버튼은 2019년 19세 이하 농구 월드컵에 참가하면서 FIBA 무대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2023년 농구 월드컵에 참여를 했었죠. 8.6득점, 그리고 3개 리바운드, 팀 내 최고인 5.6 어시스트, 그 역시나 또 팀 내 최다인 1.5 스틸, 1.1 블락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아주 뭐 다방면에서 활약을 했었고요. 그리고 필드골이 51%, 3점이 47%였으니까 물론 뭐 농구 월드컵과 올림픽에 참가하는 팀들의 면면이 조금은 다르긴 합니다만 아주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즈루 할러데이입니다. 네, 즈루 할러데이는 2020년 도쿄올림픽에 참가를 했었죠. 네, 그 당시에 25.7분을 뛰면서 11.8득점, 4.8 리바운드, 3.8 어시스트, 야투가 48.3%였습니다. 이미 올림픽 금메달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 또 워낙 미국 국가대표팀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이 즈루 할러데이 아내도 미국 국대 여자 축구 선수였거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조국을 위한 마음이 아주 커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2004년에도 참가했었고, 그죠? 그 다음에 2008년, 네, 그리고 2012년, 그리고 2024년까지 총 4번의 올림픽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273점은 미국 대표팀의 올림픽 참가 선수 가운데 전체 3위 기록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올림픽 참가를 하게 됩니다. 뭐 아무리 르브론 제임스가 NBA에서 커리어를 좀 더 이어나간다 하더라도 올림픽은 마지막이겠죠. 예, 물론 2028년 올림픽이 LA에서 열리긴 합니다만 그때가 되면 뭐 르브론 제임스는 44살이 되니까 사실상 라스트 댄스고 올림픽 유니폼을 입은 르브론의 마지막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두 명입니다. 카와이 레너드는 스테픈 커리와 마찬가지로 올림픽 참가 경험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2012년부터 뭐 줄곧 대표팀 상비군에 뽑히긴 했었는데 뭐 이렇다 할 실적은 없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뭐 부상 때문에 플레이오프에 참가하지 못했습니다만 여름쯤 되면 충분히 또 몸 상태가 나아지겠죠. 물론 다가오는 2024-25 시즌에 대한 불안 요소가 있긴 합니다만 레너드는 본인의 올림픽 금메달이 없기 때문에 또 남다른 집중력과 동기부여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이슨 테이텀입니다. 테이텀은 2회 연속 올림픽에 참가하는 5명 가운데 하나죠. 뭐 즈루 할러데이, 뭐 제이슨 테이텀, 데빈 부커 등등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는 20.5분 뛰면서 15.2득점, 그리고 3.3 리바운드, 1.2 block shot을 기록을 했고요. 야투가 49.3, 3점이 잘 들어갔습니다. 17개를 6경기 동안 넣었으니 폭발적이었고요. 3점 성공률이 44.7%였습니다. 과연 테이텀이 지난 2020년 도쿄올림픽과 마찬가지로 2회 연속 미국 대표팀의 올림픽을 금메달을 견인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커리는 올림픽에 출전한 적이 없습니다. 2010년과 14년 월드컵에 출전해서 금메달을 땄고요. 레너드와 함께 이번 올림픽에서 첫 올림픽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대표팀은 올림픽에서 대부분 금메달을 획득했죠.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따낸 동메달을 제외하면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부터 매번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1988년 바로 서울 올림픽이었죠. 준결승에서 소련에 패했고요. 그래서 미국은 이듬해 올림픽에서 그 다음 올림픽에서 마이클 조던, 매직 존슨, 래리 버드 등 최고의 스타들로 팀을 꾸려서 드림팀 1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004년 우승에 실패한 이후에 2008년 리딤팀을 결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베이징 올림픽에서 코비 브라이언트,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제이슨 키드 등등을 불러 모아서 다시 한번 금메달을 차지하게 되죠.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와 케빈 듀란트는 네 번째 올림픽에 도전하게 됩니다. 르브론 제임스의 첫 번째 올림픽은 무려 20년 전이에요. 2004년이었는데 그 당시 동메달이었죠. 그리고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리딤팀의 주역이었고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케빈 듀란트는 2012년부터 FIBA 무대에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2012년, 16년, 그 다음에 2022년 런던과 리우, 도쿄올림픽에서 3연속 금메달을 차지했고 이번에는 네 번째 올림픽 금메달에 도전하는 듀란트입니다.
자, 숫자로 한번 살펴볼까요? 7. 네, 7 Olympian인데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데바요, 부커, 데이비스, 듀란트, 할러데이, 르브론, 테이텀까지 7명이 올림픽 무대에 참가를 해서 금메달 혹은 동메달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개의 금메달을 지금 멤버들이 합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 멤버들 가운데 농구 월드컵에 우승한 멤버들은 스테픈 커리와 그리고 케빈 듀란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선수들이 미국 대표팀에서 589승 77패를 합작을 했고요. 그리고 276경기에 올림픽 경기를 276경기에 미국 대표팀 경기를 함께 소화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선수들이 986점의 올림픽 득점을 합작을 했는데 듀란트가 435점, 르브론 제임스가 무려 273점. 이 두 선수가 대부분의 그런 수치를 차지하는군요. 자, 그리고 이번 미국 대표팀의 12명의 멤버는 총 14개의 우승 반지를 합작했습니다. NBA요. 스테픈 커리, 그 다음에 르브론이 각각 4개씩, 듀란트가 2개, 레너드가 2개, 그리고 데이비스와 할러데이가 각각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이 멤버들은 All NBA First Team도 총 8명이 뽑혔습니다. 네, 그래서 뭐 부커, 커리, 그 다음에 AD, 듀란트, 엠비드, 르브론, 레너드, 테이텀이 주인공이고요. 또 4명의 정규 시즌 MVP가 있습니다. 커리, 듀란트, 엠비드, 르브론 총 8개의 MVP를 합작했고요. 이 12명은 모두 다 올스타에 뽑혔습니다. 그리고 총 84번의 올스타를 합작했으니 선수당 한 명당 7번씩 올스타 무대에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득점왕에 오른 선수도 4명입니다. 커리, 듀란트, 그리고 엠비드, 르브론이고요. Final MVP도 총 9개를 합작했습니다. 커리가 하나, 그 다음에 듀란트가 2개, 그리고 르브론이 4개, 레너드가 2개. 예, 그래서 뭐 당대 최고의 그런 슈퍼스타들을 뽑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미국 대표팀의 쇼케이스 일정이 정해졌습니다. 아, 저희도 지금 뭐 조코피TV와 함께 하는 여행으로 지금 이 표를 좀 알아보고 있는데 확정되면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미국 대표팀은 맨 처음에 라스베가스에서 시작을 합니다. 캐나다와 맞대결을 펼치게 되고요. 2024년 July 10이니까 우리 날짜로는 7월 11일입니다. 플러스 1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캐나다와 맞대결을 펼치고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두 게임을 해요. 보통은 라스베가스에서만 했는데 돈을 또 벌어야겠죠. 그래서 호주와 세르비아 두 팀과 연달아 맞붙습니다. 이후에 런던으로 넘어가죠. 예, 런던에서 뭐 아랍에미레이트까지 그렇게 멀진 않긴 합니다만 일정이 빡빡하긴 합니다. 네, 그래서 런던에서도 두 경기, 바로 남수단과 독일, 이 두 팀을 차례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올림픽 조별 예선을 치르게 되는데, 어쨌든 뭐 르브론과 듀란트, 커리 뭐 이런 선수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한번 잘 알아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표팀에 승선한 12명의 선수들의 운명이 조금씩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조기에 탈락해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일단 플레이오프 탈락한 선수는 스테픈 커리가 유일합니다. 지금 집에서 잘 쉬고 있고요. 1라운드 탈락한 선수도 부지기수로 나왔죠. 데빈 부커, 뱀 아데바요, 케빈 듀란트, 조엘 엠비드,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 그리고 카와이 레너드는 제가 뭐 물음표를 붙여놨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나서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경기 1라운드에서 두 게임밖에 뛰지를 못했기 때문에 일단 1라운드 탈락 후보에 넣어놨고요. 2라운드에 진출한 선수는 4명밖에 없습니다. 앤서니 에드워즈, 타이리스 할리버튼, 즈루 할러데이, 제이슨 테이텀. 그래서 미국 국가대표의 뭐 멤버들, 그 다음에 또 실무진들, 그리고 간부들은 뭐 그냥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충분히 쉬고 갈 수 있잖아요. 이 선수들이 파이널까지 치르면 뭐 6월 중순, 6월 말이고, 그 다음에 컨퍼런스 결승까지 치르면 5월 말까지인데 5월 초에 지금 로스터에 8명의 선수들이 일찌감치 방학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표팀에게는 좋은 일이 될지 한번 함께 지켜보시죠. 자, 이상 미국 대표팀에 대한 이모저모를 살펴봤습니다. 저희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바로 공지할 테니까 여러분 귀추를 주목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